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림즌입니다. 오늘 리뷰할 카트는 이제 콜라보 카트로 나온 익살이 스머프죠. 여기 들어가시면 트윙클스타로 팝니다. 이거를 한번 뽑아볼 예정인데요. 제가 지금 트윙클스타 256개가 있거든요. 이걸 제가 이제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모은 양이에요. 256개. 과연 몇 개만에 나오는지 한번 뽑아볼게요. 뽑는 장면 스킵하겠습니다. 몇 회만에 나올지. 아이고야. 아이고야, 전 1000장 뽑았네요. 1000장. 딱 1000장 뽑았구만. 호호호. 64개 나왔고. 자, 카트가 진짜 작아요, 이거. 거의 동디급으로 작은데? 동디급으로 작아요, 이게. 진짜 작다. 커스텀 없고, 스티커 없고, 광택 없고. 레벨을 5강까지 하고 오버클럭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레벨 5강이랑 능력치 이렇게 오버클럭 이렇게 해놨습니다. 속도 한번 측정해볼게요. 캐릭터는 뭐 얘로 세팅해놓고 한번, 뭐야. 속도 측정해볼게요 한번. 자, 속도는 284.2, 속도가 284.2네요. 지금 거의 골드 코튼이거든요. 블랙 코튼. 나 옆에 있네. 속도는 거의 파라곤급인데? 리어 장식 없는 파라곤, 그 아스트랄 파라곤 정도. 아씨. 근데 뭐 리어 장식 없어가지고 부스터 속도는, 카타 너무 작아가지고 부스터 점프 좀 밟기가 쉽지가 않네. 아, 이런, 예, 쪼매난 카트 동디 이후로 오랜만에 타가지고 적응이 안 된다. 적응이 안 돼. 리어 장식 없는 이제 인페르노 파라곤 느낌이어가지고 속도는 뭔가 좀 oversteer 같은데 얘는 쓰보니까. 아, 지금 용판에 코튼 4대랑 흰소 한 명 있어가지고 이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내가 그 서킷러버 티이라 2로 진짜 쪼매난 카트 나왔어. 아이고야, 용판 좀 말렸네. 이번에도 거의 코튼 5대, 나머지 2대는 보신 것 같고. 이 맵은 좀 전매 특허죠.
좋아. 오, 나랑 똑같이 터득한 사람이 있었네. 아, 인코스 파는 걸 잘 못해가지고 내가. 이거 좀 타임 어택 하시는 고수들이 딱 좋아하는 카트다 이거. 와, 이걸 안 박아. 와, 이렇게 파는데 안 박아. 몸빵은 딱 봐도 약할 것 같고 보나 마나 이런 작은 띠라이더 같이들은 약할 수밖에 없어. 아, 실수했다. 안돼. 최대한 인코스를 파는 걸 잘 못하지만 진짜 쬐끔해가지고. 자, 신기로 돋네. 2회신 1등 했고요. 야, 근데 이거 타는 사람 나밖에 없는데? <laughs> 이거 인기가 없나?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이거 타는 사람 나밖에 없는데? 왜 그렇지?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난? 이런 거 조금 인기 많지 않나? 옛날에 이거 진짜 이거 타는 사람 많았거든. 어, 떨어졌는데? 뭐야? 오케이. 뭐 대장차 타다가 이거 타면 좀 부스터 짧다는 느낌은 많이 들겠지만은 재밌는 카트야. 안돼! 아, 이런 실수. 아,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작아서 박을 일은 잘 없겠다. 뭐야? 뭐 갑자기 막 잘하는데? 스탑을 하는데 갑자기? 이 작은 카트에다 스탑을 한다고?
잘못하면 여기도 빠질 수도 있어가지고. 와, 실수를 안 하네. 나만 실수했어. 괜찮은데요? 전반적으로? 살짝 살짝 오버스러운 느낌이 있고 리어 장식 없는 아스트랄 파라곤 느낌. 그립감 나쁘지 않아요. 좀 뭔가 익숙하지 않을 뿐이지. 생긴 거 때문에. 우와, 빠질 뻔했어. 오, 나이스 박았어. 인코스 파긴 진짜 좋다 이거. 진짜 내가 인코스 파는 거 잘 못하긴 하는데. 와, 뭐 속도에서는 좀 많이 딸리긴 하지만은 부스터 지속 시간이랑 뭔가 주행 실수만 없으면은 사고 날 일은 잘 없겠다. 카타 작아가지고. 이런 구간은 좀 들어가긴 쉬울 것 같아. 방금도 박는 구간이었는데 기둥에 밟을 뻔했는데 안 박았어. 사륜이었으면 박았거든. 완대 나이스. 오, 살았다. 오, 살았다. 어이구야. 다행히 이겼네. 자, 이렇게 익살이 스머프 리뷰 해봤는데 카트가 되게 작고요. 오버스터의 성향이 있고 작아가지고 인코스 파기 진짜 좋은 것 같고, 딱 타임 어택 하신 분들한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오랜만에 이제 서킷 티이라 이후로 진짜 작은 카트 좋은 카드 나왔고, 뭐 속도는 리어 장식 안 낀 인페르노 정도고, 인페르노 파라곤 정도고, 사도 남을, 저처럼 이렇게 트윙클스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안 사도 될 것 같긴 한데, 여유가 없으면 좀, 여유가 없어도 좀 살짝 건전지 좀 요즘 많이 주니까 보태가지고 사도 후회는 없을 것 같은데. 복귀 유저들도 이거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조금만 돈 들여가지고 나쁘지 않는 진짜 좋은 카드. 그리고 또 딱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이 좀 쓰기 좋은 카드 같아요. 타임 어택 전용. 근데 아까 링킹 돌리보니까 이거 쓴 사람 한 명도 못 만났어. 한 4판 정도 했는데 한 명도 못 나와가지고 인기 좀 많이 살 줄 알았는데 많이 못 보게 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일단 오늘 리뷰 여기까지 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 뵈요. 다음번엔 이제 허스키 썰매 이거 영상 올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하세요.